얼마 전 가수 조성모 씨의 전 소속사가 30억 원대의 소송을 제기했는데요. 전속 계약을 성실하게 이행하지 않았다는 이유입니다. 반면 조성모 씨 측은 오히려 소속사에게 폭언과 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해 양측이 상반된 입장을 보이고 있는데요. 과연 조성모 씨와 전 소속사 간의 갈등의 원인 무엇이었을까요? 자세한 소식 준비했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가수 조성모가 전 소속사로부터 30억 원대의 소송에 휘말렸습니다. 지난 18일 조성모의 전 소속사는 조성모가 지난해 8월 바람필래 활동 이후 소속사와 상의 없이 독자적인 활동을 하고 있다며 전속계약 위반에 따른 손해액 30억 원을 배상하라는 소송을 제기했는데요. 이에 조성모는 전 소속사의 소송에 강력하게 맞대응할 뜻을 내비쳤습니다. 조성모 측이 배포한 보도자료에 따르면 2010년 1월부터 소속사 대표와 매니저는 조성모에게 심한 모욕감을 주는 등 욕설과 폭언, 폭행 등을 일삼았다면서 2010년 4월에는 소속사 대표가 판권을 가지고 있는 드라마 OST를 협의 없이 무조건 하라고 강요, 협박했고 가창료 역시 지불하지 않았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또 조성모 측은 뮤직비디오 촬영 및 앨범 준비, 그리고 방송 활동 중에도 끊임없는 협박으로 인한 압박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매니저 폭행과 살인교사를 방불케 하는 폭언 등으로 인해 신변의 위협까지 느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동안 발라드곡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던 조성모는 2010년 8월 댄스곡 바람필래로 컴백해 각종 음악 차트에서 1위를 차지하며 변신에 성공했는데요. 활발한 활동 중 지난 11월에는 탤런트 출신의 구민지 씨와 백년가약을 맺기도 했습니다. 당시 아내가 유명 배우의 스토커였다는 근거 없는 루머에 대해 조성모가 나서 해명하기도 했는데요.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 상식적으로. 저희 아내 얼굴 보셨죠? 다 보셨죠? 예? 어떤 사람인지 다 아셨을 거고 또 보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러면 상식적으로요. 누가 누굴 따라다니고 누가 누굴 쫓아다니고, 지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게 말이 되는 얘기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 반대였겠죠. 그리고 사실이 아니고요.
그리고 지난 21일 조성모가 한 매체와의 단독 interview에서 소속사로부터 폭언과 협박에 시달렸다며 괴로운 심경을 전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지난해부터 회사가 모든 지원을 끊었거든요. 함께 일하던 매니저도 내보내고 실질적인 매니지먼트 업무를 중단했어요. 그런데 나가라고 먼저 등을 떠민 곳에서 고소를 하다니 황당하죠. 제 일을 보던 매니저는 소속사 관계자에게 폭행도 당했어요. 입에 담기 힘든 폭언에도 시달렸고요. 그런데 소속사하고 분쟁을 일으키는 것이 싫어서 변호사를 통해 합의를 하려고 애썼는데 지난주에 제가 일본에 가 있는 사이에 소장이 접수돼서 당혹스럽더라고요.
조성모의 전 소속사 입장은 어떤지 자세한 이야기를 듣기 위해 통화를 시도했는데요. 하지만 현재 일본 출장 중으로 알려진 소속사 대표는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조성모의 향후 대응 방향을 알아보기 위해 조성모 측의 법률 대리인과도 연락을 취해봤는데요.
아, 변호사님 지금 외부에 계시는데요. 예, 검찰에 올라가셨는데.
혹시 조성모의 사건을 총괄하고 있는 변호사와도 통화를 할 수 없었습니다. 첨예한 갈등 양상을 보이고 있는 조성모 측과 전 소속사, 과연 합의할 가능성은 없는 것일까요?
서로 고소가 이어지고 또 양측이 상당히 격양되고 대립되는 상태로 비춰지고 있지만 조성모 씨 측에서는 그 소속사를 상대로 맞고소를 하진 않은 상태고요. 실질적으로는 대화로 원만히 해결하고자 노력하고 있고 또 다음 주 초쯤에는 양측의 입장이 어느 정도 정리돼서 공식 입장을 밝힐 예정입니다.
이번 조성모의 소식에 안타까워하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모쪼록 양측이 합의점을 찾아 원만히 해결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